안녕하세요. 경이로운 수학 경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적분을 이용해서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것과 곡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는 것부터 알아볼 텐데요. 곡선과 x축의 위치 관계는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곡선이 x축보다 위에 있는 경우와 곡선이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 또는 곡선이 x축 위에도 있고 x축 아래에도 있는 이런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처럼 곡선이 x축보다 위에 있는 경우에는 A부터 B까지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의 넓이는 A부터 B까지 요 곡선의 함수를 정적분한 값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알고 싶으면 A부터 B까지 함수를 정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경우 A부터 B까지 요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되는데, A부터 B까지 함수를 적분해서 나오는 값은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어서 A부터 B까지 이 함수를 정적분해서 나온 값은 음수가 되게 됩니다. 자, 넓이는 양수여야 하는데 음수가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함수를 x축에 대해서 대칭합니다. 그러면 식은 y는 마이너스 fx가 되겠죠? 그리고 a부터 b까지 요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아까 x축보다 아래 있을 때와 똑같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곡선이 x축보다 아래 있을 때는 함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마이너스 fx를 a부터 b까지 정적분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a부터 b까지 마이너스 fx는 fx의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한 것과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는 경우에는 a부터 b까지 이 함수를 그냥 적분하게 되면 여기서는 적분값이 양수가 되고 여기서는 적분값이 음수가 돼서 이 값이 서로 더하기 빼기가 돼서 이 두 부분의 넓이를 더한 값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양수인 부분은 양수인 부분대로, 음수인 부분은 음수인 부분대로 나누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부터 C까지는 그냥 fx로 적분하시면 되고 B부터 C까지는 이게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마이너스 fx를 적분하시면 되겠죠. 자, 이것을 다 fx의 절대값을 씌운 함수를 적분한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간을 a부터 b까지로 합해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프의 상태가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는 함수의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하면 된다라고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예제를 풀어볼게요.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요 곡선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이 곡선은 2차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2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요렇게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죠. 자, x축과 어디서 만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는 0이라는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자, 마이너스 다 곱하고 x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죠. 자, 이 함수는 x축과 0과 2에서 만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이 여기 있을 때 그래프는 위로 볼록이 되고 x축과 0과 2에서 만난다라고 쓸 수 있으니까 x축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라면 바로 이 부분을 말하는 것이겠죠? 네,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네, 0부터 2까지 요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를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고 0부터 2까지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제 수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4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3분의 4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 곡선이 x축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해서 0부터 2까지 그냥 함수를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과 그리고 두 직선 x는 0, x는 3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도 풀어봅시다. 자, 이 문제도 이 곡선을 보면 2차 함수의 곡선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x축과 어디서 만나는지 알아보기 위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라는 방정식을 풉니다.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3은 0이 되어서 x축과 1과 3에서 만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만 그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모양의 그래프가 되고, 자, 이제 우리는 이 곡선과 x축 그리고 x는 0, x는 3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야 하니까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 여기가 3. 네, 0부터 1까지 적분하게 됩니다. 그런데 0부터 1까지 적분하는 동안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도 있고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도 있어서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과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으로 나누어서 적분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식을 써보면 인테그랄 0부터 1까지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으로 적분해 주시면 되고, 1부터 3까지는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으로 적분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적분해 봅시다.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3x를 0부터 1까지 적분하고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를 1부터 3까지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값을 대입하면 3분의 1 빼기 2 더하기 3이 되고 여기 뒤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에 3을 대입한 값에서 x에 1을 대입한 값을 빼야 하니까 3의 세제곱에서 1의 세제곱을 빼는 것을 이렇게 써주고 2의 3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3의 3 빼기 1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앞에 부분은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가 되겠죠. 자, 여기 뒤에 부분은 한 번 더 써줄게요. 요거 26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6이 되고 여기는 2에다가 8을 곱하니까 16, 여기는 3에다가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6입니다. 자, 분수는 분수끼리 정수는 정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22 더하기 10이 되어서 통분해서 계산하면 3분의 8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곡선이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과 아래에 있는 부분으로 나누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